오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크신 손! 오늘 손! 손이 무엇을 얘기하는지 우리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가운데 오늘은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그론 백성은 블레셋의 왕들을 다 모이게 한 후에 그 왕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신의 궤를 원래 있던 자리로 보내시오. 그 하나님의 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기 전에 빨리 그렇게 하시오. 그들은 매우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너무나 무섭게 심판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은 피부에 종기가 나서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온 성읍이 하늘을 향하여 크게 울부짖었습니다. 아멘. 사무엘은 누구를 만났지요? 사무엘은 누구를 만났어요? 뭐라고? 사무엘은 하나님을 만났어요. 물론 엘리도 만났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엘리 집안의 저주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봅시다. 이스라엘과 이때 때마침 블레셋이 전쟁을 하였어요. 어떻게 됐지요?
블레셋이 이겼어요.
이스라엘군 사천 명이 죽었는데 이스라엘군이 생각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진 이유는 무엇 때문이다?
하나님의 궤가 전쟁터에 없어서.
언약궤가 전쟁터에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언약궤를 들고 전쟁터로 갔어요. 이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제 이겼다. 그런데 어떻게 됐지요?
없었어요.
더욱더 크게 삼만 명이나 죽는 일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됐죠?
목이 삐뚤어져서
목이 꺾여가지고 죽였, 죽었어요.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또 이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그 아들의 부인이에요. 임신하고 있었다고 했지요. 이 부인도 그 소식에 남편도 죽었고 시아버지도 죽었고 여호와의 언약궤도 뺏겼다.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다. 그리고 엘리 집안에 이렇게 모조리 다 죽어버렸네요. 그런데 보세요. 이야, 블레셋군이 신났어. 언약궤를 이야 뺏었다. 이제 끝났어. 니네는 끝났어. 끝났어. 우리가 언약궤를 뺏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언약궤를 어디에다가 두냐면 우리 지도를 한번 볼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 보면 여기가 블레셋이에요. 블레셋에 우리 다섯 방백들 혹시 기억나요? 우리 친구들?
네.
여기 가드, 아스돗, 아스글론, 가사, 어 이렇게 그랄 좀 이상한데? 어, 어쨌든 자, 아스돗에, 아스돗에 이 언약궤를 두었어요. 왜 언약궤를 아스돗에 두었을 것 같아, 얘들아? 여기 도시들 가운데?
어, 그 힘,
바닷가에 있으니까.
바닷가에?
힘이 세.
어, 힘이 세서.
그 아니 도 도체가
아스돗이. 어. 아스돗이 뭐가 있었냐면 아스돗에는 다곤의 신전이 있었어요.
아, 아.
다곤의 신전. 얘들아, 이거 좀 봤던 것 같지 않아?
네.
어디서 나왔지?
그 그때 삼손할 때.
그렇지, 그렇지. 삼손 할 때도 나왔지? 그 신전 맞아.
아기.
다곤을 이 섬기는 이 아스돗에 다곤 신전이 있었는데 여호와의 언약궤를 어디다 갖다 놨다고? 여기다 갖다 놨다고.
어.
다곤 신전 어디에? 발 앞에 갖다 놨다고. 자, 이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곤신의 발 앞에? 어, 여호와가
왜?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니다.
여호와가 여호와가 다곤신보다 안 좋다. 라는 뜻 아니에요?
어, 그렇지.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laughs> 부활아! <laughs> 우리 다곤신이 이겼다! <laughs> 그래서 다곤신 발 앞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둔 거였어요. 어? 블레셋 사람들 전부 다 봐라. 이거 봐라. 우리 신이 최고다. 그런데 우리가 새벽이 되면은 새벽 기도를 가듯이 이 다곤 신전에서도 신전의 사제들이 새벽 기도를 가는 거예요. 새벽에 빨리 다곤 신전에 가봤는데 그 다음 날 어떻게 됐어요?
모기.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다곤이 팩 쓰러져 있는 거예요.
절하는 거다.
어?
절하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에? 깜짝 놀랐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우리 다곤 신이 왜 쓰러져 있지? 근데 여기서 여러분 질문. 자, 다곤 신은 혼자서 우짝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왜 못 일어나지?
도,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돌로 만든 거요.
그래, 바로 이거야. 얘들아, 다양한 돌들이 있단다. 여기 돌들에 사람 얼굴을 아무리 사람이랑 똑같이 새겨놔도 이거는 어떻게?
사람이 아니다.
이건 돌이에요. <laughs> 이거는 그냥 돌이에요. 응? 그래서 그 다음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어? 어? 딱 이렇게 세워놓고서 그 다음날에는 어? 우리 다곤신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이렇게 돌이 막 살아나가지고, 니네 혹시 이거 뭔지 알아?
뭐야? 포켓몬 아니에요?
그래.
꼬마돌.
어, 목사님 이거 자료를 찾다 보니까 포, 포켓몬에 이런 돌도 있더라.
머리통만 있는
그래서 그럼 이 다곤 이 돌이 이렇게 살아나가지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이렇게 박살을 냈을까?
아니요.
자, 그 다음 날 또 사제들이 새벽에 가봤어요.
넘어져 있어. 넘어져 있어.
그런데 이날은 댕강 댕강 어떻게? 손하고 머리가 댕강댕강 잘렸는데 이게 어디까지 갔냐면 얘들아 너희 문지방 알아? 문지방?
몰라요.
아, 모르는구나. 이따가 나올 거야. 문지방까지. 이 다곤 신전에 문지방까지 머리하고 손발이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자, 왜 하필 머리하고 손일까? 그럼 우리가 머리가 상징하는 거는 뭘 것 같아, 얘들아?
중심.
응? 머리. 머리로는 뭘 할 수 있어?
생각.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손이 할 수 있는 건 뭐야?
만.
손은 능력을 상징해요.
생각도 없고 능력도 없다.
그럼 뭐예요? 이 다곤신은 뭐야? 댕강, 댕강. 뭐다?
생각과 능력도 없고 능력도 없다.
생각도 없고 능력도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누가 부신 거지?
당연하지. 돌이니까.
누가?
돌이 뭘 생각을 하고, 뭐 연예인들 중에 이상한 연예인은 애완돌을 키우더라고.
아.
<laughs> 어, 어, 돈 안 드니까 그건 뭐 나는 바람직하다고 <laughs> 본다 봐. 어, 애완돌을 키우는 사람이 있어. 자, <laughs> 머리와 손이 댕강댕강 잘린 이 다곤신은 뭐예요? 너는 생각도 없고 능력도 없는 돌일 뿐이야 라는 거예요. 근데 어찌 이런 일이 문지방에까지 이 머리가, 우리 다곤신의 머리가 왔다. 문지방이 뭐냐면 이거야, 얘들아.
아.
문지방 뭔지 알겠어?
아.
문지방? 방문 밑에 있는 거. 방문 들어가고 나가고 할 때.
다들 때 이렇게
그렇지. 요새 새로 지은 아파트는 문지방이 잘 없어. 그치? 근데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 문지방 밟지 마!
아빠가 그래요.
맞아요.
우리 엄마랑 아빠가 그래요.
아빠가? 어머, 그렇구나.
저희 엄마랑 왜요? 왜요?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
벌레 나온대.
이 다곤신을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그랬대.
벌레 나온다.
뭐라고 그랬냐면 다곤신을 믿는 사람들도 문지방 밟지 마, 복 나가.
어.
아빠가 그랬어?
우리는 벌레 나온다고 하는데.
아빠한테 그러면은 저기 다곤신을 아시는지 한번 <laughs> 문지방 밟지 마, 복 나가. 우리 문지방에 누가 다곤신의 머리님이 거기 떨어져 있었는데 감히 니네가 문지방을 밟아? 그래서 이 성경이 쓰여지는 그 시, 시기까지, 어? 사무엘상을 쓰는 그 시기까지도 이 블레셋 사람들, 아스돗 사람들은 문지방을 밟지 않았대요. 아마도 지금도 안 밟을지도 모르겠네. 그 가자 지구에 있는 분들이거든, 그 위치가. 자, 그래서 문지방 밟지 마. 그런데 아스돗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언약궤를 둔 지 며칠이 지나자 아스돗에 어떤 일이 일어나? 이게 물론 블레셋 사람들은 아니야. 목사님이 이집트 사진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자, 블레셋 사람들 온 몸에 뭐가 났다고? 악성 종기가. 악성 종기는 뭐냐면 피부암과 같은 거예요. 이거 다 썩어 들어가는 거. 그냥 우리가 뾰루지 나는 그 정도가 아니고.
라면 같은 거.
어, 이 악성 종기가 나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래? <laughs> 이스라엘 신이 화가 났다. 이스라엘 신이 벌을 내렸다. 그러면서 아스돗에서 빨리 옮기자. 이 언약궤를 딴 데로 옮겨야겠다. 아스돗, 그 뭐죠? 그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에 뒀더니 여호와의 언약궤가 더 화가 났나 보다. 다른 곳으로 옮기면 괜찮을 거야. 옮기자. 그리고 아까 아스돗에 있었다 그랬죠? 이번에는 어디로 옮기냐면 여기 가드로 옮겨요. 여러분, 가드는 유명한 사람이 나중에 나오는데, 어?
얼. 아카드.
가드는 골리앗이 사는 곳 가드인데, 응, 얘들이 언약궤를 왜 가드로 옮겼을까, 얘들아?
아.
응? 생각해 본 거야. 다곤신하고 함께 모셔가지고 그래갖고 화가 난 거니까 그럼 다곤신 있는데 말고 가드로 옮기면 괜찮지 않을까?
다른 신 있는
과연? 그곳에서도 또 난리가 났어요. 악성 종기가 이 지방 사람들을 다 괴롭히는 거예요. 아, 빨리 여호와의 언약궤를 딴 곳에, 딴 곳에 치워! 이제 백성들이 다 난리가 난 거예요. 신이 저주를 내렸다. 큰일 났다. 우리는 이제 망했다. 그런데 여러분, 악성 종기 하면 떠오르는 거 없어요?
십자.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면 이, 그렇지, 그렇지.
이집트. 바로 모세.
출애굽할 때도 악성 종기가 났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야, 우리 이집트 백성들처럼 박살나겠다 생각했겠지. 또 이 소식을 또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무슨 생각을 했, 했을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치고 계신다. 뭐 이렇게 소문을 들었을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또 옮기네. 언약궤를.
역시 역시.
<laughs> 자, 아스돗에서 가드로, 가드에서 아스글론으로 옮겨요. 아스글론으로 이제 언약궤를 옮기려고 빰빠라빰빠 가고 있는데 아스, 아스글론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안 돼!
어떻게 오세요 오세요 했을까요?
안 돼!
안 돼! 절대 오지 마! 우리의 신은, 아스돗에는 바알세불이라는 신이 있었거든. 동네마다 신이 이제 다 있는데 우리의 신은 이, 이 이스라엘의 신을 절대 이기지 못해. 그러니까 오지 마, 오지 마! 막 이렇게 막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 어떻게, 어떻게 어서 이스라엘의 신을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자. 우린 둘 곳이 없다. 우리 이러다가 모조리 다 죽겠다. 사람들의 악성 종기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근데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울부짖는 거예요. 근데 자기 신들한테 울부짖지 않고 뭐라고 울부짖냐면 하늘에다 대고 울부짖는 거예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덜.
어.
아니 시 수영을
어, 왜, 왜냐면 자기 다곤신이 소용없다는 걸 알았거든. 댕강댕강 했으니까 다곤신한테 매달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도 하늘은 신성시 여겼었거든. 하나님의 존재는 정확히 모르지만 우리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사람들이 울부짖었대요. 자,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시리 일이 전혀 없잖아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의 크신 손, 이게 오늘 제목이었어요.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손은 무엇을 상징한다고?
네요.
능력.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크신 능력은 어떤 능력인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까? 어떤 능력입니까? 댕강의 능력. 맞아요.
댕강.
우상을 무너뜨리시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댕강의 능력.
댕강.
어.
댕강.
그리고 또 우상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으세요. 스스로.
영광에.
자, 아까 우상은, 그 우상은 혼자 벌떡 일어설 수 있었다, 없었다?
없다.
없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우상 따위에게 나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으세요. 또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게 있어요? 자, 하나님이 보세요.
작은
아스돗에 있을 때만 능력을 행하셨고 가드나 아스글론에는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세계 천지 어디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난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시대 때 어땠다고? 죄악 가운데 우상 숭배하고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타락한 그들의 잘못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죄악을 꾸짖으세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잘못을 했을 때는 꾸짖는다, 안 꾸짖는다? 꾸짖는다. 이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특징인데, 얘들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을 보면 되지 않을까?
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아주 정확한 답에 또
우리 교회를 세우시, 세워주셨고
아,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 알 수 있다. 그치? 그런데 보세요. 사람은 두 부류로 나눠요. 어? 이 세상에는 두 부류밖에 없어. 신이 있다! 유신론자라고 하고 신이 없다! 라는 걸 무신론자라고 하는데, 자, 보세요.
믿었어.
실제로 유신론자나 무신론자는 모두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믿음? 자, 신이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오, 신이시여. 신이 있다고 여기니까, 그죠? 신에게 기도를 하지요. 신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은 어때요? 나는 신이 없다고 믿습니다. 어? 아빠가 혹시 그러셨어? 난 신이 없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믿어. 신이 있다고 믿거나 신이 없다고 믿거나 세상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인데 보세요. 신의 존재에 관해서는 이 두 가지의 가능성 외에는 없어요. 맞아요?
네.
신이 있거든? 아니야, 없거든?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모르겠 모르겠어.
그죠? 어?
모르 모르겠어 이거.
어, 그걸 모르겠어, 현성아? 아직도 모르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그 어떤 이론도 그의 존재를 믿거나 믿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야. 자, 달리기를 합니다. 신은 반드시 있다! 라고 여기는 사람을 유신론자라고 하죠. 유신론자에 달려갑니다. 그리고 신은 반드시 없다! 하는 무신론자들이 달려갑니다. 자, 그럼 우리 무신론자라고 생각하고 우리 모두 무신론자, 신은 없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런 일이 생겨나요, 여러분.
무신론자가 주장하는 건 뭐다? 세상은 다 우연히 생겼다. 자, 신이 없다고 했을 때, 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대한민국 땅에 우연히 생겨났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 땅에서 현성이가 생겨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선유도 어떻게 우연히 생겨났고, 서화도 우연히 생겨났다. 이게 무신론자들이 주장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네.
어, 신이 어떤 특정한 존재가 만든 게 아니고 어떻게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꾸물꾸물꾸물꾸물 생겨났다. 자, 이거 목사님이 얘기해 준 적 있죠? 우리 아빠도 그렇게 얘기했다고. 우리 아빠 무신론자인데. 아빠가 그랬어요. 무릎을 탁 치면서 어느 날 날파리가 이렇게 우연히 생겨나는 것 보니까 이거 봐. 세상은 우연히 생겨난 거야. 사람도 우연히 생겨난 거야. 라고 아버지께서 유레카를 외치면서 저한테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목사님이 뭐라고 했다고요? 그러면 지금도 어디선가 사람이 우연히 생겨나야지요, 아버지. 어? 이 무신론자들의 주장이에요. 자, 유신론자는 근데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어? 두 가지 유형인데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유신론자는 내가 신을 알고 싶어서 찾아가는 경우예요. 내가 당신을 좀 알고 싶소. 내가 신? 오케이, 있다고 칩시다. 내가 당신을 좀 알고 싶소. 그러니 내가 당신을 좀 알게 해주시오. 그런데 단 내가 문지를 때만 나오시오. <laughs> 내가 알고 싶을 때만 나오셔야 하오. 어, 이 유신론자 중에 특징 뭐예요? 내가 알고 싶을 때만 나오시오.
신이
어, 내가 듣고 싶을 때만, 내가 예배 드리고 싶을 때만 알려주시오 하는 유신론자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와 같은 경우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 맞습니까?
아멘.
아멘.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두운 세상 가운데 구별하여서 불러주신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한다고요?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반응이에요. 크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저기 잠깐만요. 하나님, 제가 듣기 싫거든요. 지금은 조금 조용히 좀 계셔 주시겠어요? 내가 좀 문지를 때 좀 나와주시겠어요? 이거 맞아요?
아멘.
아니에요. 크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우상의 목을 댕강, 어?
인강의
그리고 세계 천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우리들 반응이 어때야 된다고요? 부르셨습니까?
Here I am 하고 똑같네, 그쵸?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부르셨습니까? 하고 나아가는, 우리는 그런 하나님 믿는 거 맞습니까?
네.
아멘. 현성아, 너 유신론자야? 어? 맞아? 아멘? 어떤 신을 믿고 있어? 하나님을 믿고 있지? 하나님을 믿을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한다고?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제가 듣기 싫지만 제 마음을 잘 다스려서 하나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자, 우리 이거 글 한번 읽어보자. 시작. 지금은 다 알 수 없지만 나를 향한 주님의 크신 계획이 있음을 믿음으로 신뢰하게 해주세요. 아멘. 어? 내가 지금은 도대체 이 상황이 왜 벌어지는지 알 수 없지만 아버지, 그래도 하나님 계시지요. 그렇다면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붙들어 주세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 좀 조용히 좀 하실래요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 이 시끄러운 속을 아버지 좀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음성을 제대로 들을 수 있도록 저를 다스려 주세요. 하는 게 크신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자기가 필요하다고 해서 언약궤를 여기다 두었다, 저기다 두었다, 하나님을 마음대로 옮기려고 하는 건 이미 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옮긴다고 거기 계시고, 하나님 저기 잠깐만요. 하나님 저희가 예배 드릴 건데 여기 좀 가만히 계세요. 여기, 여기 가만히. 이렇게 여기 가만히 계시라고 그러면 하나님 여기 가만히 계시는 분이에요?
아니.
아니죠? 그럼 오늘 우리 성인 예배에도 말씀, 그럼 로버트 하나님이지. <laughs> 하나님 역할은 로버트지.
로버트 하나님.
어? 여기 가만히 지금은 충전 중이시니까 하나님 거기 가만히 꽂혀 계셔야 돼요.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어, 어떻게? 내가 알지 못하고 내 상황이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러면 그때 어떻게? 주님 부르셨습니까? 하고 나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걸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럼 이 시간 기도할 텐데 기도할 때 무슨 기도해야겠어요? 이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지금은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아버지 이 믿음 흔들리지 않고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인상 빡 쓰고 나 지금 화났거든? 나한테 말 걸지 마. 그게 아니고 아버지 제 마음은 불편하지만 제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제게 말씀하시옵소서. 주님 부르셨습니까? 주님 말씀하실 때 제가 그저 주님 앞에 엎드리겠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오시오니 전능하신 이 땅의 통치자, 이 땅의 구원자이시오니 티끌과도 같은 이 작고 작은 제게 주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제자들 찾아와 주셔서 찾아오시고 나의 주님 주님 작은 자리 주님 작은 자리 주님 주옵소서. 내 안에 진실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해서 오해하기도 하고 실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 대한 완벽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내 안에 시끄러운 소리들을 모두 죽이고 그저 아멘으로 화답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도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겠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